축하합니다. 10센티미터짜리 거머리 나오셨습니다. 코피로 고생하던 중국 남부의 한 51세 남성이 최근 식겁했다고 하는데요. 의사들이 문제 원인을 그에게 보여주었기 때문입니다. 뉴스트래츠 타임즈의 보도에 따르면 중국 광시의 북해 출신의 이 남성이 10일간 코피를 질질 흘렸다고 하는데요. 코가 대체로 불편했다고 합니다. 의사는 이 남성의 오른쪽 비강에 이상한 움직임이 있다고 보았는데요. 발견한 것을 보고 나서 충격을 받았습니다. 의사는 이 문제를 해결하려 했고 이 과정을 녹화하기로 했습니다. 이 영상에서 이 남성의 오른쪽 비강을 비추는 전등에서 나오는 빛을 보실 수 있는데요. 이 의사는 핀셋을 들었죠. 코 속에 들어있던 것은 콩알만한 심장으로는 견딜 수 없는 무시무시한 것이었습니다. 결국 이 10센티미터짜리 거머리를 이 남자의 코 속에서 끄집어냈습니다. 상하이이스트의 보도에 따르면 이 거머리는 이 남자가 신선한 샘물을 마실 때 콧속으로 들어갈 때에는 아주 작았다고 합니다. 의사 덕분에 이 남성은 현재 상태가 좋으며 더 이상 코피를 흘리지는 않는다고 합니다. 지금으로서는 말이죠.